2024년 9월 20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1장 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11장 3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아멘. 사무엘하 21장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라고 하였기에 기브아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의 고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사울이 왕이 된 후에 그의 고향인 이곳 기브아에 그의 왕궁을 세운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무엘상 23장 19절에서 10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하였고, 사무엘상 26장 1절에도 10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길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라고 10사람들이 두 번이나 기브아에 있는 사울 왕에게 다윗의 소재를 보고하는 장면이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사울 왕은 기브아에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자신의 왕궁을 세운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된 다윗의 왕궁은 어디였을까요? 사울 왕이 자신의 고향에 왕궁을 세운 것처럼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 새로운 이스라엘의 왕궁을 세웠을까요? 오늘 본문인 역대상 11장 4절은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의 왕궁이 있었던 기브아도 아니고 자신의 고향인 베들레헴도 아닌 헤브론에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궁을 세운 것입니다. 왜 다윗은 아무런 연고도 없는 헤브론에 왕궁을 세웠을까요?
이것은 다윗이 경험이나 이성이 아닌 하나님 말씀 중심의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도망자였던 다윗은 사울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곳은 블레셋 땅인 시글락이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사무엘하 2장 1절에 보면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되 올라가라. 다윗이 이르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은 사울 왕이 죽자 자신이 계속 이방인의 땅인 시글락에 머물 것인지 아니면 이스라엘로 돌아갈 것인지를 하나님께 먼저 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스라엘로 돌아갈 것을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그러자 다시 다윗은 하나님께 이스라엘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 구체적으로 또다시 물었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지시한 땅이 바로 이 헤브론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고 이곳 헤브론으로 이사하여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장로들의 기름 부음을 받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다윗처럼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응답을 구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응답을 따라 순종하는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 중심 또 예배 중심, 주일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성과 또 우리의 감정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따라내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하늘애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하늘애교회 성도들의 심령 위에 평화를 더하여 주시고 형통함을 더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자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며 경제적인 부도 허락하여 주시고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마음의 또 능력까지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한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따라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